보겠습니다. 이번에 어, 유월 모의고사에서 볼 현대소설. 현대소설은 어떤 게 출제가 됐냐? 임철우의 아버지의 땅이 출제가 됐고요. 어, 항상 얘기하지만 선생님이 공모전, 그러니까 공선생의 모의고사 어, 풀이 전략을 찍을 때는요, 어, 항상 처음 보는 지문이라고 가정을 하고 학생의 입장에서 풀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배경 지식이나 이런 거를 넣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보기 분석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 부정적인 방향으로 응고된 기억을 돌이킵니다. 그러니까 이 기억 자체가 어떻게 인식이 돼요? 마이너스로 되어 있는 거죠. 얘를 어떻게 바꿔? 플러스로 재편합니다. 그래서 심리적 안정을 도모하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다. 이걸 뭐라고 부른다? 기억 재응고화라고도 부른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마음의 상처로 남은 기억을 재구성해서 다른 의미와 가치에 대응시킴으로써 사람들로 하여금 부정적 기억으로 빚어진 심리적 불안정에 대응한다. 그러니까 무슨 계속 같은 얘기잖아. 어? 지금 기억이 있는데 마이너스예요. 근데 얘를 뭘로 바꾼다? 플러스로 바꾼다. 이거를 뭐라 부른다? 기억 재응고라는 겁니다. 이 과정이 이루어지겠다. 지문 봅시다. 어머니의 변명은요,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지 못했습니다. 그 후로 나는 좀처럼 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꺼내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변명 이후로 이게 이루어진 거죠. 뜻밖에도 아버지의 죄, 아, 죄가 있으셨네. 순순히 시인하는, 인정하는 그녀의 한마디가 내게 충격으로 남겨졌다는 거. 이 변명이 그러면은 죄의 시인과 이어질 수 있겠네요. 됐어요? 되죠? 바로 그 순간부터 나는 아버지의 그 죄라는 것을 내 스스로 함께 나누어 지니고만 느낌이었고, 그 때문에 나이에 걸맞지 않게 어두운 아이가 됐다. 그러면은 이 사건, 이 순간, 이 순간이라는 게 마이너스로 비춰지게 되고 이게 기억이라고 볼 수 있겠죠. 과거 회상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아버지의 무서운 환영은 내 곁을 따라다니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는 언제나 시커먼 어둠 저편에 숨어서 음산하기 그지없는 눈빛으로 나를 쏘아보고 있었다. 트라우마죠. 그는 어디에나 숨어 있었다. 내 어릴 때 이따금 고개를 디밀어 들여다보면요, 마루 밑 저편 깊숙이 도사리고 있던 그 까마득한 어둠 속에서도 그 거기서도 얼굴이 본 적 없는 그 사내 아버지죠. 핏발선 눈알을 번뜩이면서 나를 보고 있었다. 그건 어디서 묻었는지도 모른 그런 핏자국처럼 내게는 저주와 공포의 낙인으로까지 박혀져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낙인을요, 가슴에 지닌 채 나는 끝끝내 나를 휘감고 있는 어떤 엄청난 죄악감, 그 불길한 예감으로부터 영영 벗어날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과거 회상 그리고 그 트라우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라우마라기보다는요, 어떤 기억, 어, 상처가 되는 기억에 대한 어, 계속 그 기, 기억을 안고 사는 낙인 같은 거죠. 중략 부분의 줄거리입니다. 나와 부대원들은 지금 군대에 있나 보죠. 나와 부대원들은요, 훈련에 대비해 참호를 파다가 발견된 유해를 인근 마을의 노인과 함께 수습해서 매장합니다. 두개골과 다리뼈를 꼼꼼히 문질러 닦은 뒤에 노인은 몸통뼈에 묶인 줄이 있었네. 그 매듭은요, 노인의 손끝에서 풀려졌고요. 그 철사줄이라는 거죠. 철사줄. 얘는 어떤 역할을 했어요? 살을 녹이고 뼈까지도 녹슬게 만든 굉장히 어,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래서 얘는 마치 무서움증까지 느끼게 했다라는 겁니다. 노인은 손목과 팔에 묶인 결박까지 마저 풀어낸 다음에 허리를 펴고 일어서더니 줄 묶음을 들고요, 걸어 나갑니다. 그가 허공을 향해서 내던지는 순간, 내던지는 그 순간, 세모로 표기를 하겠습니다. 그 순간 나는 까닭 모르게 어머니의, 어머니의 가녀린 목줄기, 그리고 소반 위에 떠서 올리곤 하던 하얀 물사발이 눈앞에 떠올랐다는 거예요. 그 현대시에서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독특한 행위 또는 특수한 행위가 발생했을 때 그것이 왜, 어떻게, 어떤 연유로 하여금 그것이 구현된 것인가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어머니에 대한 이러한 기억, 어머니는 그러면은 뭔가를 기다리나, 뭔가를 바라나, 뭔가의 소원을 올리나, 이것이 뭐랑 관련돼 있을 가능성이 커? 아버지. 그러면 아버지가 돌아오지 못한 죄 때문인가? 라는 생각을, 그러니까 돌아오지 못한 것은 죄 때문인가? 어머니가 아버지를 기다리게 만든 이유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근데 그것이 얘네가 지금 철사에 묶여가지고 참호에 파묻혀 있던 유해를 발굴을 했죠. 그러면은 그것처럼 전쟁이나 그런 관련된 일일 가능성도 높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주고요. 나는 담배를 피워 물었다. 멀리 메마른 초겨울의 야산이 헐벗은 등을 까놓고 죽은 듯이 엎드려 있었다. 잿빛의 풍경이 보이고요. 현기증이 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머니의 이미지를 떠올리죠. 광주리를 머리에 인 어머니가 모래밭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혼자 저만치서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래밭은 하얗게 햇살을 되받아오며 은빛으로 반짝거리고 있고요. 이미지 그려지죠? 모래밭에서 어머니가 나에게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다. 허리띠를 질끈 동인 치맛자락이 막 바람결에 흔들리고 있고요. 나는 그 햇살에 부신 눈을 가늘게 뜬 다음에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때였다. 꿈속에서처럼 나는 그녀의 뒤를 그녀의 뒤를 바짝 따라오고 있는 한 사내의 환영. 이거는 누구일 가능성이 크다? 아버지. 근데 바로 나오죠. 그건 아버지였다. 어머니의 낡은 반바지 깊숙이 옷가지 밑에 숨겨져 있던 액자 속에서 학생복 차림으로 서 있던 그대로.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했대요? 이 아버지는 나를 어머니의 뱃속에, 그러니까 제대로 본 적은 없는 거죠. 나를 어머니의 뱃속에 남겨놓은 채 바람이 몹시 부는 날 밤 이 시점에 <clears throat> 산을 타고 어디로 황황히 떠나가 버렸대. 그리고 나서 죄를 만들게 된 거겠죠. 어떤 정치적인 또는 그 전쟁과 관련된 아니면은 그런 이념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죄일 가능성이 커 보이죠. 왜냐하면 전쟁 그리고 어떤 <clears throat> 뭐 군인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창백해 배는 뺨에 마른 몸집에 그 사내가 어머니와 함께 걸어오고 있는 것이었다. 나는 계속 보고 있습니다. 놀란 눈으로. 놀랐죠. 음, 심정이 <clears throat> 심리가 드러나고 있고요. 이윽고 어머니의 눈썹과 코, 입의 윤곽과 완전히 드러날 만큼 가까워졌을 때 사내의 환영은 어느 틈에 사라져버렸다는 겁니다. 마치 유령처럼. 뭐가? 어머니가 찍어내는 발자국만 그녀의 발꿈치를 뒤따라오고, 그러니까 어머니의 발자국만. 그래서 이 유령이 유령처럼 보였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아버지를 상징하는 말이 될 수도 있겠죠. 우리는 관 대신에 신문지로 싼 유해를 묻어줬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오일병이 북어를 내놓았고 작은 술판이 벌어졌습니다. 이런 느닷없는 장례식도 모두 너희 두 놈 때문이니까 자 한 잔씩 마셔라. 얘네가 발굴을 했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 그래 어쨌든 너희들은 좋은 일 했으니 천당 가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술이 가득 차오른 반합 뚜껑을 나는 받쳐들고 저것 봐라, 날짐승도 날짐승도 때가 되면 돌아올 줄 아는 법이다. 그럼 뭐랑 대비돼요? 아버지의 모습. 돌아오지 않고 죗값을 어, 죄를 가지고 죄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준 아버지의 모습과 대비가 되죠. 근데 어머니는 그 죄를 인정했고요. 그거에 대해서 나는 충격을 받고 그때부터 그 아버지가 뭐 실제로 존재하지 않지만 자신을 쫓아다니는 듯한 그 환각을 보게 돼요. 그, 아, 근데 이 얘기를 누가 한 거죠? 어머니가 했습니다. 저마치 웬 사내가 또 서 있습니다. 근데 이 사내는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서 있는데 아까 우리가 발굴한 거랑 마찬가지로 철사줄을 이렇게 동여매고 있습니다. 구부정하게. 그리고 총소리가 울리고 앞으로 고꾸라집니다. 철사줄과 총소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버지에 대해서 굉장히 무섭고 어린 시절에 느꼈을 때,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그게 마치 나에게 트라우마처럼 계속 졸졸 또 쫓아다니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커서 유해를 발굴하게 되고 그리고 철사가 묶여있는 그것을 바라보게 되고 어머니가 느꼈을 심리 그리고 어머니의 뒤를 지켜오던 그 아버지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면서 그 아버지가 행했던 그 죄에 대해서 그냥 마냥 부정적으로 보지 않으면서 현실을 자각하게 되고 그리고 아버지를 어떻게 보면은 이해하고자 하는 그 한 걸음을 나아가게 됐다라고도 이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에 대해서 동정심도 들게 되는 거죠. 지금 어디에 쓰러져 누워 있을 것인가? 됐어요? 어디에 묘비도 없이 홀로 잠들어 있을 것인가? 본인은 그것을 깨닫게 되는 과정에 대해서. 그러면은 어, 이 중략 이전에까지는 어땠어요? 다른 색으로 해볼까? 중략 이전에까지는 어땠어? 완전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기억이죠. 아버지의 죄. 그러면 아버지는 어떻게 보면은 두려움의 대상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죄. 이런 대상으로서 인식이 됐었는데 점점 전환이 됩니다. 전환. 전환의 어, 첫 단추죠. 이 시점, 어, 여기 시점부터는 전환의 첫 단추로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유해 발굴이 일어나죠. 그러면서 인식의 전환이 반드시 플러스까지는 아니어도 뭐 우리가 어, 눈으로 대비하기 좋게, 눈으로 대비해서 보기 좋게 플러스라고 썼지만 아버지가 좋아졌어 라는 개념보다는 어떠한 동정심도 들기 시작하고요. 이해의 시작이에요. 완전히 아버지 내가 잘못 이해, 오해했어요 이런 내용이 아니고요. 이제 이해하기 시작한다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습니다. 이해의 시작. 됐습니까? 크게 어려운 거 없었다. 이십칠 번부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부터 미음의 서술 방식입니다. 기역은 어, 적절하지 않은 것. 기역은 나의 지각 내용을 내가 스스로 얘기하는 걸로 인물과 서술자가 겹쳐 있다. 기역은 여기 있죠. 그 순간 나는 아버지의 그 죄라는 것 때문에 내가 그 어두운 아이가 되고, 되어가고 있었어. 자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맞는 말이고요. 니은 나는 담배를 피워 물고요. 그 어떤 풍경을 봅니다. 그리고 현기증이 일죠. 서술의 주체를 알 수 있는 표지가 분명하게 제시돼요. 나라고 했으니까 맞는 말이죠. 서술자와 지각의 주체가 뚜렷이 구분된다. 근데 이 시점에서 현기증이 일게 되면서 자신이 바라보는 게 명확해지지 않게 되고 어떻게 보면은 어 실제로 그 순간 어머니, 뒤에 아버지가 따라오는 젊은 시절의 어머니를 봤다고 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지각의 주체랑 서술자가 약간 혼재가 되기 시작하는 시점이에요. 언제부터? 현기증이 있는 시점부터. 그래서 뚜렷이 구분이 되고 있지 않고요. 이 지각의 주체가 어떻게 보면 서술자 자신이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서술자 따로, 그거를 지각하는 사람 따로가 아니고 서술자가 느끼는 거. 근데 그게 실제로 봤다기보다는 본인이 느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서술자 자신이 느끼는 것에 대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자신, 내가 그렇게 느꼈다라고 서술이 되고 있기 때문에 뚜렷이 구분된다는 틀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요. 결국에는 현기증이 일면서 정말로 얘가 느낀 게 맞나? 얘가 직접 봤던 경험이 맞나? 이렇게 혼재가 될 수 있지만은 확실한 것은 자신이 느끼고 있는 것을 어, 본인이 이야기하고 있고 본인이 느끼는 감정을 바탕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어, 뚜렷이 구분이 되고 있진 않다. 삼 번 나 디귿 여기 있죠? 언젠가 어머니의 낡은 반바지 깊숙한 옷가지 밑에 숨겨져 있던 그 속의 아버지의 모습. 그 액자 속 아버지의 모습. 나가 아니라 나가 지각하는 대상을 주어로 서술하고 있죠.
그러고 있기 때문에 지각의 대상을 부각하는 효과가 나타나고 있고요. 사 번 리을이죠. 리을은 여기 있습니다. 저것 봐라. 날짐승, 아, 저것 봐라까지죠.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거죠. 인용부호 없이 서술돼가지고 제, 저도 아까 헷갈렸죠. 이게 누가 얘기했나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읽었는데 어머니라고 제가 짚어줬습니다. 인용부호 없이 서술돼서 인물의 목소리가 드러나고 있고요. 미음. 불현듯 시야가 부옇게 흐려왔습니다. 지각의 주체를 알리는 표지가 나타나지 않고 모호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윗글에서 A와 B의 서사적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A 먼저 찾아볼게요. A, 그녀의 한마디, 죄를 인정하는 그 한마디가 아버지가 죄인이야? 나는 그럼 죄인의 아들이야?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됐을 수 있겠죠. 자, B 같은 경우는 뭐예요? 한마디씩. 야, 너네, 너네 덕분에 이거 어, 묻어줬다, 야. 너네 천국 가겠다, 야. 이런 거였죠. 이십팔 번에 적절한 거 찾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A가 이야기의 심화된 주제를 구현하는 제재라면 B는 이야기의 주제를 가늠하도록 하는 단서이다. 적절하다고 보기 어렵죠. 이 번 A가 이야기를 절정에 치닫도록 하는 추진력, 이야기의 시작이죠. B는 이야기를 결말에 이르게 하는 원동력. 사실 B는 크게 어, 큰 역할을 수행하고 있지 않죠. 자, 일 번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B는 이야기의 주제를 가늠하도록 할 정도로 야, 너네 어, 그냥 약간 농담 따먹기 하는 거니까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 완화되는 거죠. 그런 거 보면 삼 번이 잘 드러나고 있죠. 이야기의 긴장감이 완화되는 B. 이야기의 긴장감이 형성되는 얘가 어, 트라우, 그 어떤 어, 두려운 기억을 안고 살게 하면서 스스로가 그 사건으로 인해서 많이 변화하고 어둡게 느끼고 그렇게 긴장감을 부여하게 만든 어떤 요소기 때문에 삼 번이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사 번, 애초에 B가 어, 정답을 가르는 어, 파, 척도가 되겠네요. B는 이야기 위기감이 고조된 정점도 아니죠. 그리고 A는 해소가 아니고 위기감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죠. 모든 사건의 시작이니까. 오 번 A가 이야기를 일으키는 시발점. 여기까지는 괜찮죠. B는 이야기의 전모가 드러나. 사실, 사실은 이랬어. 아니죠. 그럼 뭐 그냥 농담 따먹기 하는데 큰 약간 어, 그렇게 심각한 내용은 아니었고요. 이십구의 가와나. 이거 뭐 처참하네요. 기역부터 가, 기역 미음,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A, B 가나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어, 좀 학생들이 그냥 시간 뺏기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조금 부정적으로 보여지네요. 이게 국어 능력이랑 얼마나 상관이 있는지 좀 회의적으로 보입니다. 자, 한 번 더 가나를 찾아야겠죠. 이거 찾는 것도 일이에요. 찾는 것도 일이에요. 이런 거 참 못 찾는 사람이 있어요. 선생님도 사실 이거 잘 못 찾거든요. 음. 자, 나 먼저 찾았네요. 쑥 부쟁이와 엉겅퀴꽃을 지천으로 피워내면서 아버지는 어느 밭고랑, 그러니까 이렇게 막 잡초들이 있는 어딘가에서 무덤도 없이 묘비도 없이 누워있다라는 거죠. 가는 아직도 못 찾았어요.
아, 가가 바로 여기 있었네요. 날짐승에 대한 얘기죠. 날짐승이 아버지랑 어떻게 보면은 약간 다른. 근데 오히려 같다고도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돌아오고 싶어하는 마음이 아버지런들 없었겠니? 라는 얘기도 해석이 될 수 있겠죠. 이십구 번 풀어보겠습니다. 적절한 거죠. 가는 나에 비해서 능동적이니까 인물이 처한 문제 상황에 영향력을 많이 미쳐. 이런 식으로. 근데 애초에 음, 그 날짐승이라는 <laughs> 개념이 인물이 처한 문제 상황에 영향력을 많이 미쳐. 이건 아니죠. 가는 나와 달리 시간과 공간에 관여되면서 이야기의 배경에 실감을 더하게 된다. 이 이십구 번 같은 문제는요, 이 풀다가 끼워 맞추는 게 더 힘들 거예요. 근데 그, 그 대신에 이런 형식의 문제는 네, 그래서 이십구 번 같은 문제는 이게 어, 정답이 아닌 게 왜 정답이 아닌지 설명하는 게 더 어려운 문제예요. 왜냐면 정답이 너무 정답인 그런 가장 적절한 거를 고르는 문제에 가깝기 때문에. 자, 가랑 나, 뭐 일 번은 제가 아까 아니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 번 나는 가는 나와 달리요. 시간과 공간에 관여가 되면서 이야기의 배경에 실감을 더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삼 번 나는요, 그 엉겅퀴꽃 이런 잡초들은요, 가에서 드러났던 무엇 그런 어, 들, 산짐승인가요? 들짐승인가요? 날짐승이네요. 다 틀렸네요. 날짐승과 달리요, 희망적인 성격이 강하니까 인물이 원하는 바를 집약했다. 아니죠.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오히려 삼 번은 좀, 어, 조금 오히려 그 해석하는데 도움이라도 됐지, 일, 이 번은 도, 그 해석하는데 오히려 더, 어, 혼란만 주는 문제죠. 정말 그런가? 막 하면서 이중, 삼중으로 생각하게 만들고 좀 별로죠. 사 번 나에서 연상되는 상황이요. 나는 뭐예요? 아버지가 그런데 쓰러져 있을 거다. 그게 현실이 되면요, 날짐승, 날짐승은 자꾸 집에 돌아오려고 하는 마음이 있죠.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온다는 그 염원이 실현, 가, 실현될 거라는, 어, 그 가능성이 아, 사라지게 됩니다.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래서 정답 사 번입니다. 가나 모두 다 관념적 의미가 부여가 됨으로써 인물이 이념에 편향돼 있다. 이게 아니죠. 야, 가는 집으로 돌아오고 싶어하는 마음이 아버지들 없, 없겠니? 이런 느낌으로 형성이 되고 있고, 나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누워있을 그런, 어, 묘지도 아니고 그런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함으로써 안타까움을 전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혀 아니죠. 정답 사 번이었고요. 삼 번 해결해 봅시다. 적절하지 않은 거. 낙인과도 같은 이거 그 보기 내용 기억나죠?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전환이 됩니다. 기억의 재응고화를 통해서. 낙인과도 같은 유년의 기억을 성인이 되어서도 떨쳐버리지 못했다는 고백이 있죠. 됐습니까? 이런 얘기를 보면요, 응고된 기억의 영향력에서 벗어난 일이 쉽지 않겠죠. 죄악감과 불길한 예감을 유발한 동인을 추적해보면요, 아버지에 관한 기억이 마음의 상처로 남았죠. 그래서 심리적 불안정이 비롯되고 있다. 줄묶음을 내던지는 노인의 행위, 그리고 물사발을 올리는 어머니의 행위, 이런 거를 보면요, 나의 기억을 재응고화하기 위한 노력을 확인할 수 있겠군.
이들의 노력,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너 그러한 기억을 이겨내야 돼 라고 이 사람을 도와주기 위한 거야? 아니야. 본인의 자발적인 행위, 노인이 그렇게 하는 행위는 이 사람을 위해서, 주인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어떤 제사 의식이나 그런 또는 그 어떤 큰 의미가 없는 행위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보면서 내가 내 스스로 의미를 재구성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과정에서 기억이 재응고화되는 것이지 그들이 나의 기억을 재응고화 해주려고 하는 행위가 아니다. 어머니의 행위라는 것도 내가 기억 속에서 떠올리면서 재응고화를 하는 거지 어머니가 너 재응고화 해야 돼 해서 와가지고 그 행위를 재현하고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사 번 모래밭에서의 어머니 그리고 사내의 환영이 어우러지는 장면에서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재편될 수 있겠다. 아버지에 대한 이미지가 유해에 대응이 되겠죠. 그러면서 나의 정서적 반응에 변화가 생기는 걸 보면요. 부정적 기억을 재구성함으로써 심리적, 안, 심리적 안정을 회복해가는 경위도 엿볼 수 있습니다. 크게 어려운 내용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현대소설 어, 아버지의 땅, 임철우의 아버지의 땅까지 어, 해결을 해봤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